와, 승찬님 역시 오로지에 가서 사자 했네요. 어저께 대물나라에 가서 찌렁이를 사가지고 가더니만 사자. 새우도 먹고 찌렁이도 먹고 옥수수도 먹고. 군위 인근에 있는 십 분 거리 오로지 베스터죠. 와, 이렇게 또 아침에 일 박을 하고, 하고 우리 집에 이렇게 소식을 주십니다. 기쁜 일 아니겠어요? 오, 올해는 유난히 또 오로지의 고기가 꾸준한 것 같아요. 오로지 풍경이에요. 이게 여기가 어딜까요? 왼쪽일까요? 오른쪽일까요? 뭐 나도 모르겠네. 대충 보면 아시겠죠? 오로지 풍경. 와, 좋습니다. 어, 멋져요. 어, 어저께 성주에 사는데 오셔서 오로지에 잠시 들렸거든요. 하루 더 진행한다고 합니다. 다가오는 주말은 여러분 오로지를 가셔서 또 좋은 조과를 보이면서 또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 또 희나리가 많이 나온다네요. 좋습니다. 네, 오로지 빠방 터집니다. 선호스로. <laughs> 그냥 뭐 활성도가 좋으니까 딱히 갈 데 없으면 오로지 베스트를 한번 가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시월 십삼일 이렇게 승찬님이 톡으로 주신 거를 동영상 찍어서 올려봅니다.
아, 찌 알아봐줘요.